낯선 행동의 목적이 있다라고 한 것이 이거는 드라이커스의 분류예요. 심리학자 드라이커스 있죠? 그분이 이 네 가지 목적이 있다는 걸 1930년대에 했어요. 드라이커스는 뭐라 그러냐면 misbehavior라고 그랬어요. 문제 행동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제가 세월을 살아보다 보니 문제 행동이라는 분류는 교사의 갑질이 아닐까? 왜냐? 나중에 알고 보면 애들도 다 사연이 있더라. 지금 조직 초년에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 새끼는 날 괴롭히려고 학교 오는 새끼야, 저거. 그런 생각이 살짝 들기도 하지만 세월이 지나면 걔는 그때 뭔가 문제가 있었어. 그러지 않으시나요? 어떠세요? 세월이 지나면. 그래서 제가 문제행동이란 말은 교사의 갑질이다. 그래서 표현을 뭐라 그랬어요? 낯선 행동이라. 그렇게 해서 만든 말이고, 지금은 여기 강의 요청도 낯선 행동이 <laughs> 얼마큼 우리나라에서 많이 보편화된 것 같습니다. 근데 드라이커스가 낯선 행동의 목적이 4단계 층위를 두고 있다. 제일 처음에는 뭐다? 관심 끌고 싶었어. 대부분 관종, 끼어드는 애들. 그 다음에 드라이커스의 표현이 재밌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패했을 때 그 아이들이 어떤 행태를 취한다? 예, 센 척한다. 대들어, 선생님. 그렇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야 궁극적인 목적은 뭐다? 관심 끌기라. 그러면 센 척 했는데도 관심 끄는데 실패했어? 그러면 애가 드디어 뭐해? 공격한다. 그런데 더, 더 무서운 이야기. 공격을 했는데도 관심 끄는데 실패하면 애는 어떻게 된다? 교실로부터 멀어진다. 이게 바로 뭐가 되겠어요? 학교 안 나오고 그래서 부산의 그 아이들처럼 되는 거다.